일단 뭐 노진규 선수가 부상을 당했기 때문에 계주에서 조금 더 단단히 각오를 하고 타야 될 것 같은데 그 부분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는지. 다음 선수부터.
아무래도 진규 형이 우리나라 계주에서 아무래도 부동의 2번 주자를 맡던 선수인데 아무래도 그런 선수가 좀 빠져가지고 아무래도 조금 약해질 거라고 생각은 하고 있거든요. 지금 23일 남았는데 이제 얼마 안 남았는데 그런 짧은 기간 동안이라도 최대한 맞출 수 있도록 노력을 해야 된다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.
진규가 빠졌다고 해서 이제 뭐 약해지거나 그럴 건 없다고 생각을 해요. 월드컵 1차부터 4차 때까지 진규 없이 저희가 연습을 마쳤고 시합도 했고 경험을 했기 때문에 별 다르게 이렇게 변할 거는 없다고 생각을 해요.
지금 부상으로 빠지긴 했는데 지금 그렇다고 지금 뭐 지체할 시간도 없고 지금 남아있는 사람들이라도 같이 안 타본 게 아니기 때문에 앞으로 빨리 좀 손발 맞춰서 최대한의 기량을 낼 수 있도록 노력하는 게 또 중요한 것 같아요.
네, 다음 질문도 받겠습니다.
지금 남자 쇼트트랙 팀이 약간 메달 전망이 어둡다 이런 기사들이 많이 나오잖아요. 거기에 대해서도 우리가 할 수 있다라든지 좀 할 말이 있을 것 같은데 최종 답변.
일단 월드컵 성적만 봐서는 그렇게 생각되는 게 당연한 것 같고요. 그렇지만 또 올림픽이라는 특수성이 있기 때문에 어떻게 될지 모르니까 딱 한 번이잖아요. 딱 한 번이기 때문에 거기에 맞춰서 준비를 잘하고 또 차근차근 해나가다 보면은 뭐 천운이 따를 수도 있는 거고 아니면 제가 <laughs> 저 뭐 그때 몸 상태가 또 많이 올라와가지고 좋은 성적이 나올 수도 있는 거고 그때 올림픽을 가봐야 알 것 같아요.
저희 시즌 초에 이제 체력 훈련을 원래 좀 많이 했었어야 하는 건데 약간 훈련 스타일이 좀 그렇지 못했어갖고 체력 훈련을 하지 못했거든요. 그런 이제 부족한 체력 훈련을 월드컵 4차가 끝나고 지금까지 계속 좀 지속 훈련을 받아왔고 지금 선수들 기량도 많이 올라오고 체력은 거의 한 100% 올라왔다고 보고 있거든요. 이제 월드컵 때 실력보다는 다들 이제 좀 실력들이 올라왔을 거라고 생각을 해요.
일단 그런 주변 시선 같은 거는 지금 신경 쓸 겨를이 없다고 지금 생각을 하고 있고요. 어제 제가 선수촌에 혜민 스님께서 강연을 오셨거든요. 그 강연을 듣고 많이 느꼈는데 스님께서 말씀해 주신 게 지금 현재 제가 미래의 올리를 바꿀 수는 없잖아요. 그래가지고 그런 미래를 지금 걱정해가지고 막 머리 아프게 생각하기보다는 현재 있는 제, 그러니까 현재 있는 저는 지금 노력하면은 현재를 바꿀 수 있잖아요. 그러니까 그렇게 노력해가지고 하다 보면은 그 노력한 제가 그 올림픽 때 가면은 열심히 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하거든요. 그리고 지금 충분히 제가 할 수 있는 최선을 다하고 있어요.
예, 다음 질문 받겠습니다.
신다운 선수 질문인데요. 그 모래주머니 했었잖아요. 그 훈련.
네.
그 효과가 어느 정도 있는지 지금 스피드가 좀 빨라졌는지
아무 효과는요. 그때 당시에 그러니까 근력 이런 거 조금 올린다고 많이 착용을 하고 했었는데 지금 뭐 착용을 조금 풀고 하니까 그때 그러니까 생성된 근육이라고 해야 되나? 그게 조금 많이 발전이 돼가지고 많이 도움이 된 것 같거든요. 네. 그래서 지금 speed up을 하고 있는데 뭐 지금 제가 뭐 만족할 만큼은 일단 효과를 본 것 같아요.
네, 또 다음 질문 받도록 하겠습니다.
한빈 선수에게 좀 질문 드릴게요. 그 올림픽 전까지 그 단계가 있을 거 아니에요. 그리고 그 스피드를 올리는 과정도 전략을 올림픽 훈련입니다. 올림픽 전까지 어떤 또 코스를 가지고 훈련이 이루어지는지.
<clears throat> 지금까지는 이제 계속 좀 체력적인 훈련을 위주로 해왔고요. 이제 오늘 지나고 내일부터 이제 본격적으로 이제 스피드업 훈련을 이제 시작을 하고 전지 훈련 가서도 이제 아무래도 고지대로 가다 보니까 거기서 이제 좀 맥박이 좀 튀어야 되니까 좀 아무래도 좀 고지대에서 훈련을 하다가 이제 내려오면은 좀 호흡적인 부분에 그런 좀 편할 거잖아요. 프랑스에서 좀 이제 스피드 훈련이나 그 이제 좀 체력 훈련은 어느 정도 기본적으로만 하고 스피드 위주로 하는 걸로 갈 것 같아요.
예, 다음 질문.
지금 남자팀이 각 종목에서 가장 라이벌이라고 생각하거나 경계하는 선수 누군지 좀 꼽아주세요.
아무래도 <laughs> 이번 시즌에 캐나다의 찰스 해물린 선수가 지금 1500, 1000m, 500m 전부 다 종합 1등을 했거든요. 월드컵 랭킹. 아무래도 그 선수가 지금 제일 1순위로 꼽힐 것 같고, 그 다음 선수가 일단 러시아의 빅토르 한 선수, 일단 말씀들이 많으신데 정말 뭐 대단하신 선수라고 생각하고 있고, 뭐 그런 선수들과 같이 뭐 레이스를 해가지고 뭐 이기려면은 최대한 뭐 제가 할 수 있는 최선을 다해가지고 노력을 해야 된다고 생각을 하고.
지금 어느 한 선수를 라이벌로 꼽을 그게 아니고요. 지금 올림픽에 나오는 남자 선수들은 전부 다 이제 제 생각에는 실력들이 다 비슷하다고 생각을 해요. 아무래도 이제 올림픽이라는 대회가 좀 변수도 많고 좀 그런 게 있다 보니까 굳이 이제 좀 찰스 해물린이나 빅토르 한 선수에 너무 신경을 쓰면은 또 다른 선수들한테 당할 수 있다는 그런 생각도 하면서 게임에 임해야 될 것 같아요.
딱히 종목별로 나누지 않아도 찰스 해물린이나 셀스키, 현수형 같은 경우에는 어느 종목에서 메달을 따도 이상하지 않기 때문에 다들 경계해야 할 대상인 것 같고, 그 이외에도 잘 타는 선수들이 많기 때문에 항상 준비하고 긴장하고 게임에 임해야 될 것 같아요.
예, 또 다음 질문 받도록 하겠습니다.
누가 제가 답해 주셔도 되는데 공통된 질문인데 최근에 좀 안 좋은 일들이 많아서 분위기가 좀 어수선할 거라고 주위에서는 그렇게 생각하는데 선수단 내부에서는 어떤 분위기인지 혹시 모여서 이야기를 각오를 다진다거나 그런 적이 있는지 하고요. 그다음에 신다운 선수는 약간 레이스에서 좀 요즘에 월드컵에서 실수들이 좀 많아서 마인드 컨트롤을 좀 많이 했을 것 같은데 어떤 식으로 했는지 부탁드립니다.
일단 마인드 컨트롤 같은 부분 같은 경우는 지금 상태에서는 되게 편안해요. 올림픽이랑 큰 시합을 앞두고 있는데 큰 긴장감 없이 제가 할 수 있는 최대한 보여드릴 수 있는 거는 다 보여드리려고 지금 열심히 노력하고 있고요. 선수단 분위기 같은 경우는 저희들끼리 으쌰으쌰 하면서 열심히 하고 있죠.
또 다음 질문 받도록 하겠습니다. 질문이 없으시면 그럼 이상으로 남자 선수들 인터뷰를 마치고 잠시 후에 지도자 선생님들 인터뷰를 하도록 하겠습니다. 네.